자, 얘는 이걸 전개하면 그건 아닌 것 같잖아, 느낌상. 전개는 좀 아니야. 그죠? 자, 그럼 이걸 치환하라는 얘기 아닐까? 치환? 자, x 더하기 2015. 자, 얘를 t라고 이렇게 치환을 합시다. T라고 치환할게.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013은 0. 자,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자, 그리고 이 방정식의 두 근, 요거의 두 근을 t1, 하나를 t1이라고 하고, 내가 정해보는 거야. 다른 하나를 t2 이렇게 한번 해볼까? 괜찮아? 자, 그럼 t1이라는 거는 알파 플러스 2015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정해보는 거지, 나름. 알파 베타가 근이라고 했잖아. 원래 있던 거요, 방정식의 두 근. 그럼 t2라는 거는 베타 플러스 2015 이런 식으로 두 근을 만들어서 생각해주면 되겠죠. 괜찮아요? 이렇게 해줘야 돼. 자, 그러면 요거 문제를 바꿔봅시다. 자, 요 주어져 있는 요 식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거는 t 플러스 얼마? t1 플러스 얼마? t1 플러스 얼마니? 2? 오케이. 하나는 t2 플러스 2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쵸? 자, 그러면 전개하니까 t1, t2 2에 t1 플러스 t2 더하기 4가 되겠죠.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럼 t1, t2 둘이 곱한 거 어디 있어요? 요거 t1 더하기 t2 이거 얼마입니까? 두 근의 합. 여기서 두 근의 합 3이죠. 방정식의 두 근의 합, 근과 계수의 관계. 자, t1 곱하기 t2는 얼마? 2, 0, 1, 3과 같겠지? 여기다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자, t1, t2, 2, 0, 1, 3 이렇게. 그리고 요거 얼마? 3이죠. 그럼 6이네. 그럼 결과는 얼마가 되겠어요? 10이니까 2, 0, 2, 2, 0, 2, 3. 자, 이해돼요? 이렇게? 된 겁니까?